미국의 트럼프 행정부 2기 출범일이 가까워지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우선주의와 엄청난 관세 폭탄 등이 예상되고 있으며 가뜩이나 악재만 쏟아지는 한국 경제 앞날에 최대 리스크가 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기존 1기 행정부에서 보호무역주의를 강하게 추진했고 2기 행정부에서도 이 같은 기조가 더욱 강력해질 전망입니다. 차기 트럼프 행정부는 출범과 동시에 관세 조치를 단행할 것이란 관측도 나옵니다. 실제 트럼프 당선인은 동맹국들에 대한 관세 인상을 수차례 언급한 바 있으며 과거 2019년엔 불법 이민 단속을 목적으로 멕시코산의 5% 관세 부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국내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미국의 불확실성에 적극 대응한다는 방침이지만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으로 실제 얼마나 효과적일지는 미지수입니다. 현재 최대 수출 품목인 반도체는 국내 반도체 기업에 대한 지원 확대를 비롯해서 미국과 기술협력 강화를 추진합니다. 자동차는 미국이 자동차와 부품에 대한 관세 부과 가능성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무역 분쟁 방지를 위한 대미 outreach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또 미국의 AI 규제 강화에 적합한 디지털 통상 규범에 맞춘 정책을 수립하고 대미 투자 기업에 대해서는 현지화 지원을 통해 인센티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만 최근 국내 원달러 환율이 과거 금융위기 이후 최고치로 급등하고 있으며 장기화되는 정치적 불확실성이 한국 경제 전망에 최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